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플래그십 럭셔리 에스유브이로 스타일, 편안함, 그리고 첨단 기술의 조화를 통해 진정한 프리미엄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고급 SUV 시장에서 최고의 경쟁자들과 맞설 수 있는 모델을 기다리셨다면 지브이구십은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을 것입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구십은 세련된 디자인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커지고 입체적으로 다듬어진 시그니처 crest 그릴이 장착되어 있으며 얇고 길게 뻗은 두 줄 엘이디 헤드램프는 펜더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차량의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차체 실루엣은 길고 당당하며 roofline은 쿠페처럼 날렵한 느낌까지 줍니다. Flush door handle, 고급 알로이 휠, 새틴 크롬 마감 등 세부적인 디자인 요소까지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두 줄 라이트 시그니처로 독창성을 유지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지브이구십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이 인테리어는 단순히 고급스러운 것을 넘어서서 마치 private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평온함을 제공합니다. 친환경 가죽, real wood, 메탈 마감 등 프리미엄 소재가 사용되었으며 파노라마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Ambient light는 사용자의 기분에 따라 조절 가능하며 시트는 완전 전동 조절, 통풍, 히팅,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뒷좌석은 executive 시트 옵션으로 비즈니스 클래스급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지브이구십은 순수 전기차로 현대차그룹의 첨단 이지엠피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Dual 모터 방식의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사백 마력 이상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며 일 회 충전 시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초고속 충전 기능으로 단 오 분 만에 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 가능 거리를 확보할 수 있고 브이이엘 기능을 통해 외부 전자기기도 차량 배터리로 충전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기술면에서도 지브이구십은 놀라운 수준입니다. 차세대 고속도로 자율주행 기능 Highway Driving Pilot은 특정 조건에서 레벨 삼 수준의 자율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얼굴 인식과 지문 인증을 통한 개인 맞춤 설정 및 차량 시동 기능도 제공합니다. 뱅앤올룹슨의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제공하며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기능은 계속 진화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은 단순한 고급 에스유브이를 넘어선 존재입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디자인 감각이 결집된 이 차량은 독일과 미국의 프리미엄 브랜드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으며 럭셔리와 혁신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 기술을 중시하는 분, 최고의 주행 경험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지브이구십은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